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일 수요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오늘이 절기상 대한이죠. 어, 큰 추위란 뜻을 가진 오늘입니다만은 아침까지는 이맘때 날씨를 보이면서 좀 다소 춥겠습니다. 원주 지역 현재 기온 영하 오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올랐습니다. 하지만은 이 바람이 꽤 차갑습니다. 이 낮 동안엔 그런데 기온이 십 도 이상 크게 오르겠습니다. 한낮 최고 기온 칠 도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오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자, 절기상 대한이지만은, 어, 더 이상의 추위는 좀 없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또 오늘 하루 시작할까 합니다. 저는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이 횡성군이 일자리 상생형 일자리 사업으로 선정된 전기차 클러스터를 위해서 전용 산업단지를 개발한다고 하는데요. 좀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원주시가 이천이십 년 민원서비스 종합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가등급에 선정되었는데요. 그 내용 전해드리겠고요. 또 오늘 대한입니다마는 이 남은 겨울 좀 강원 지역의 날씨 어떨지 좀 어떻게 예측되고 있는지 이 기상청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월 이십일 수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의 매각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어제 강원도개발공사는 알펜시아 공개 매각을 위한 사 차 입찰 결과 두 개 이상의 기업이 인수의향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복수의 기업이 입찰에 참가함에 따라서 알펜시아 리조트의 매각 성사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원주천에서 조류인플루엔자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돼 고병원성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이달 십오일 원주천 호저면 일대에서 발견되었던 중대 백로 폐사체에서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돼 고병원성 검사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고 결과는 이달 이십일쯤에 나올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태장동에 추진되던 고형 폐기물 연료 에스알에프 공장 건립이 원주시의 심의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원주시는 업체가 제출한 사업 계획서의 검토 결과 폐기물의 보관 처리 방법과 주변 환경에 미치는 영향 등 관련 자료가 미흡하다면서 반려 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횡성군이 지난해 시월이죠. 정부의 상생형 일자리 사업으로 선정되었던 전기차 클러스터를 집중 육성하기 위해서 이 전용 단지를 개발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횡성군 기업경제과의 신동섭 과장 연결하겠습니다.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 정부의 두 번째 상생형 일자리 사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만은 횡성의 이모빌리티 사업, 어, 이 사업을 좀 특화하기 위해서 전용 산업단지 조성이 추진된다고 하는데요. 먼저 그 사업 내용이 전반적으로 어떤 것인지 좀 취지부터 설명해 주시죠.
예, 저희 횡성군에는 현재 이제 네 개 농공단지하고 에, 산업단지 하나가 있는데요.
네.
이제 분양이 이제 백 퍼센트 다 분양이 돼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산업단지나 농공단지 이제 조성이 이제 필요합니다.
네.
에, 그래서 저희가 그 이모빌리티와 관련된 전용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육만 오천 평 규모로 어, 사업 예산은 한 삼백억 정도 소요될 것으로 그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이모빌리티 산업단지는 사실 모든 분들이 그 묵계리 일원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지 않았습니까? 뭐 탄약, 기존의 탄약고 부지도 활용하고요. 또 여기에 그, 어, 센터도 새롭게 또 만듭니다만은 이곳이 아니고 다른 곳으로 그러면 또 이제 단지가 개발되는 건가요?
어, 묵계리 부지에는 이제 지원 시설이 들어가는 거고요.
네.
예, 이제 지금 새로 조성하는 농공단지에는 이제 이모빌리티를 이제 생산하는 업체, 기업체들이 직접 들어오는 그런 이제 농단지가 되겠습니다.
예. 그럼 묵계리 지역은 뭐 다, 어, 그 들어오는 기업체라든지 또 시설들이 다 이미, 어, 예정이 이제 다 끝난 겁니까?
예, 거기는 이제 지원 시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걸 운영하는 주체가 이제 결정돼 있는 상태고요.
네.
예, 거기서 이제 사업을 이제 공사만 시작해서 바로 이제 사업에 들어가면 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요. 그럼 새로운 그 전용산업단지 부지는 어디로 현재 논의가 되고 있습니까?
저희 조곡리라는 곳이 있는데 횡성읍 조곡리에, 예, 거기에 이제 기존에 한, 어, 평수로 말하면 한 십일만 평 정도 규모의 이제 단일 필지로 돼 있는 그 영농회사 법인 그 토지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거기에 저희가 이제 전체 쓰는 건 아니고 한 육만 오천 평 정도를 저희가 매입을 해서, 예, 사업을 추진할 겁니다.
예. 그 횡성역 바로 옆이로군요.
횡성역에서 뭐 아주 가깝습니다. 한 이, 삼 분 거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접근성이 좋습니다.
예. 나름 역세권인데, 어, 부지 매입비가 비싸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가 이제 평당 분양가로 말하면, 아, 한 삼십만 원대 이하입니다.
예. 어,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분양, 보통 이제 저희 산업단지 분양가가 지금 사, 저희가 사십사만 원대가 조성돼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공사비하고 하면 거의 이제 한 사십오만, 사십오만 원대 정도, 예, 형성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어허. 그러니까 뭐 부지 매입비하고 또 단지 조성 비용들, 비용들까지 다 포함해서 어, 한 사십오만 원 보고 있는데, 나중에 뭐 분양하더라도 이 정도의 뭐 그 충당은 충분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군요.
예. 예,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그 부지 매입을 이제 하고서 이 본격적으로 산업단지 조성이 나서게 된다는 것인데, 이 전반적으로 그 사업 일정은 좀 어떻게들 우리가 예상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행정 절차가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그, 일단은 저희가 그 부지 매입에 따른 이제 비용이라든지 공사 비용에 대한 이제 지방재정 투자 심사가 좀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단지 계획 수립을 위한 이제 용역이 이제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이제 각종 환경, 교통, 재해 영향 평가를 거쳐서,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중에 저희가 이제 공사를 시작해서 한 일 년 칠 개월 정도 공사를 봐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중에, 에, 저희가 이제 분양을 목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현재 그 사유지인데 뭐 부지 매입에 대한 논의는 뭐 거의 다 마무리가 돼 가고 있는 겁니까?
예, 그건 이제 토지주하고 저희가 이제 협의는 다 끝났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감정도 다 끝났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예산을 편성해서, 예, 매입 절차만 이제 거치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산업단지 지금 어떤 시설들이 들어선다라고 우리가 보면 될까요?
저희가 이, 이쪽에는 뭐 그 이모빌리티와 관련된 또 농업, 농업용 이모빌리티와 관련된 그런 이제 사, 유-, 유치 업종을 이제 그쪽으로 이제 맞춰서 좀 저희가 유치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네.
또 이제 자율주행, 자율주행과 관련된 그런 기업체도 또 이제 저희가 유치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흠. 네. 그, 좀 사업성, 경쟁력은 충분하다고 이제 보시는 겁니까?
예, 지금 현재 저희, 에, 우천 산단의 상생의 일자리 기업들이 이제, 에, 부품 협력사들이 이제 들어오면 그에 따라서 이제 또 자, 또, 또 협력사들이 이제 저희 쪽으로 이제 들어오려는 의향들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충분히 이제 그 농단지를 조성해도 충분히 그 부품사들은, 부품사라든지 협력사들이, 예, 들어올 것으로 저희는 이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뭐 우천 일반 산업단지부터 시작해서 묵계, 또 공근 농공단지도 있고요. 또 우천 일, 이 농공단지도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그 다섯 개 단지가 운영 중이고 포화 상태이다. 아, 반갑네요. 어, 또 이 모빌리티 사업을 위해서 또 새로운 단지를 개발한다는 것인데, 아무튼 이 모빌리티 사업이 상생형 일자리 사업으로 선정되면서 횡성 지역이 하나의 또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어, 실제로 그러한 움직임이 또 가시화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참 반갑습니다. 어, 나중에 좀 제대로 또 사업이 진행될 때 좀 여러 가지 뭐 어떤 업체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또 알아보는 시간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청사진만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예.
네.
네, 횡성기업경제과의 신동섭 과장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이천이십 년 민원 서비스 종합평가에서 원주시가 최우수 등급이죠. 가등급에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이 행정안전부 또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주관한, 음, 대회인데요. 이 가운데에서는 원주시가 유일하게 최우수 등급에 선정되었고요. 또 민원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민원 마일리지 제도 등을 운영한 것이 또 높은 서-, 어, 평가를 받은 것으로 이 추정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 또 살펴보도록 하죠. 김민지 리포터 자리에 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원주시가 민원 서비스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등급을 받았는데 이게 강원도에서는 원주시가 유일한 것이라고요.
네, 원주시가 이천이십 년 민원서비스 종합평가에서 최우수인 가등급에 선정됐는데요. 행정안전부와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공동 주관하는 민원서비스 종합평가는 전국의 삼백사 개 기관을 대상으로 민원행정평가가 진행됩니다. 원주시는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상위 십 퍼센트 기관에만 부여되는 최우수 등급인 가등급에 선정된 것인데요. 원주시는 지난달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국민행복민원실 인증을 받는 등 시민을 위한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노력해왔습니다. 국민행복민원실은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민원실 시설과 민원 서비스에서 우수기관으로 인증받는 것을 말하는데요. 평가 우수기관에는 오는 삼월 정부 표창과 함께 특별 교부세 형태로 재정 인센티브가 지급됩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시 민원과 황인정 민원행정팀장에게 듣겠습니다.
민원서비스 종합평가는 중앙행정기관, 시도교육청, 광역기초지방자치단체 등 전국 삼백사 개 기관을 대상으로 민원행정 전략 및 체계, 민원제도 운영, 국민신문고 및 고충민원 처리 실태, 민원 만족도 평가 등에 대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서면평가, 현지 실사, 설문조사를 거쳐 가에서 마까지 다섯 등급으로 분류되는데요. 행정안전부와 국민권익위에서 실제적으로 저희들과 협의 없이 불시에 이제 현지에 나와서 평가를 하시고요. 설문조사도 이제 민원 처리를 했던 민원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해서 보고서로 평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또 평소 또 민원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제도를 또 원주시에서 운영을 했었다고요.
네, 원주시는 이번 민원행정평가에서 민원처리 단축 마일리지 제도와 콜센터 운영관리 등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민원 마일리지 제도는 법정 민원 처리 기간보다 실제 처리 기간이 짧을 경우 단축한 기간만큼 해당 직원에게 마일리지를 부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원주시를 포함한 다른 지역에서도 민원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도입하고 있는 제도인데요. 마일리지가 높은 우수 공무원에게는 포상이 주어지며 공무원의 사기 진작은 물론 민원 처리 단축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원주시 민원과 황인정 민원행정팀장에게 듣겠습니다.
민원 처리 단축 실적에 따라 마일리지를 부여하여 신속하고 편리한 민원 처리를 도모하고 우수 부서 및 직원을 포상함으로써 민원 처리 단축에 대한 담당 직원들의 사기를 진작하여 업무 효율성을 향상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지난해 저희가 육십삼 퍼센트의 단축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수 부서랑 또 우수 직원에 대해서 부서 표창을 하고 직원에 대해서는 상반기, 하반기 나누어서 각각 포상을 해서 직원들이 좀 사기를 가지고 신속하게 민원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자, 특히 뭐 장기 미해결 민원이나 또 다수 민원 처리 관련해서는요, 민원조정위원회를 연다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또 진행되고 있는 겁니까?
네, 원주시는 이 밖에도 민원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민원조정위원회 그리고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장기 미해결 민원이나 반복 민원에 대해서는 민원조정위원회에서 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부시장을 포함한 네 명의 원주시청 위원과 외부 전문가 위원 다섯 명, 총 아홉 명이 민원조정위원회에 참여해 민원을 처리하고 있는데요. 미해결 민원이나 반복 민원에 대해서는 민원이 반복되지 않도록 위원회에서 관련 부서들이 참여해 대책을 마련하고 있고요. 해당 민원과 관련해서 법령 개정 또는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원주시 민원콜센터에는 총 아홉 명의 상담 인력이 배치돼 있으며 상담 처리 현황이 실시간으로 민원과에 보고되고 있는데요. 콜센터에서는 시민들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신속하게 응대하고 또 현업 부서의 업무 부담을 경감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민원 콜센터의 상담사가 민원을 자체 처리하는 비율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사십구 퍼센트에서 지난해 오십사 퍼센트로 증가했는데요. 민원 콜센터에 대한 고객 만족도 평가에서는 구십칠 퍼센트 이상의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상담사 평가에서도 업무 지식이나 상담 품질에서 팔십팔 점 이상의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감사관을 투입해 상담 평가를 위한 청렴 해피콜 모니터링을 월 일 회씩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민원 콜센터 또 직원분들 한번 또 제가 연결해서요. 한번 또 일선 현장에서 어떻게 또 업무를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민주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사십육 분이고요. 어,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이 대한입니다. 어, 뭐 오늘은 좀 포근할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그래도 아직 겨울은 많이 남아있죠. 특히 올겨울은 뭐 영하 이십 도를 웃도는 한파가 이어지기도 했었고요. 또 대설주의보도, 어, 내려지기도 했었습니다. 남은 겨울 날씨가 어떤지 궁금한데요. 어, 좀 살펴보도록 하죠. 강원지방기상청 기후서비스과의 김은숙 사무관 연결하겠습니다. 사무관님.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올해 참 추운 날이 많았던 것 같기도 한데요. 평년과 비교해서요. 이 날씨 수준 좀 어떻다라고 우리가 보면 될까요?
아, 네. 올해는 유독 기온 변동이 컸습니다. 지난 연말부터 이어졌던 추위가 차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일월 십오일에는 북강릉의 최고기온이 십삼 점 칠 도, 동해 십오 점 이 도 등으로 일월 이 최고기온 극값을 경신하였습니다. 평년에 비해 지역별로 사에서 구 도가량 높게 나타났는데요. 십칠일 오후부터 기온이 다시 떨어지면서 한파특보가 발표 중인 가운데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강원 영동은 영하 사에서 육 도, 강원 영서는 영하 십에서 십사 도, 강원 산간이 영하 십에서 십삼 도 등으로 반짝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번, 네.
네.
네, 이번 추위는 오늘 낮에 회복되다가 주말에 눈 소식과 함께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아, 그래요. 또 다시 이제 추위가 예정돼 있군요. 사실 올겨울에 뭐 영하 이십 도를 웃도는 한파가 며칠 동안 이어지기도 했었는데요. 어, 지금 요즘 평년에 비해서 추운 날씨가 이제 지속되었어요. 좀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까?
아, 네. 지난 이천십구 년 겨울 강원도의 평균 기온은 일 점 구 도로 평년에 비해 삼 점 이 도 높게 나타나면서 역대 가장 높았던 반면에 올해 겨울은 유독 기온 변동이 크면서 평년에 비해 낮게, 나, 낮게 형성된 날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강한 한파가 나타나게 된 원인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북극 진동입니다. 북극 진동은 북극에 존재하는 찬 공기의 소용돌이가 수십 일, 수십 년을 주기로 강약을 되풀이하는 자연현상을 말하는데요. 이천십구 년 겨울은 양의 북극 진동을 보였는데 북극의 찬 공기가 강한 제트기류로 인해 북극 지방에 갇혀 있어 중위도까지 내려오지 못하였습니다. 거기에 남풍까지 자주 유입되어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겨울은 북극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공기 덩어리의 흐름이 약해지면서 중위도까지 찬 공기가 남하하게 되는 음의 북극 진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북극의 고온 현상으로 북극 해빙의 면적이 적고 우랄산맥 부근의 상층 공기가 따뜻하면서 기압능이 발달하였고 이로 인해 상층 공기의 흐름이 정체되면서 우리나라 북서쪽으로 한기를 지속적으로 남하시켜 주어 추운 날씨가 나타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런 가운데 뭐 이번 주말 휴일에 또 다시 추워진다고 하는데, 어, 좀 한겨울처럼 좀 장기 한파가 또 닥칠 가능성이 아직, 아직도 남아 있는 겁니까?
아, 지난 십이월 겨울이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 강원도의 평균 기온은 영하 이 점 오 도로 평년에 비해 일 점 이 도가 낮습니다. 북쪽에서 찬 공기가 강하게 남하하면서 장기간의 큰 추위가 십이월 십삼일에서 이십이일까지, 십이월 삼십일에서 일월 십삼일까지 두 번 정도 있었는데요. 기압계 흐름, 북극 해빙, 북극 진동 등 전 지구적인 기후 요소들을 살펴보았을 때 전과 같이 장기 한파 가능성은 낮겠습니다. 하지만 대기 상층의 기온과 바람이 급격하게 변하게 되면 하층까지, 대기 하층까지 영향을 주게 되어 기온 변동 가능성이 많은 상황입니다.
네. 이 변동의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한겨울처럼 뭐 영하 이십 도까지 <laughs> 내려가는 그런 또 한파는, 어, 좀 예상하지 않는다라는 것인데요. 어, 그러면은, 음, 남은 겨울 좀 언제쯤이면은 이 따뜻해질 것으로 우리가 좀 기대해도 될까요?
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강원 영동이, 아, 강원 내륙이 오에서 팔 도, 강원 산지가 사에서 칠 도, 강원 동해안이 구에서 십일 도로 따뜻하겠으나 내일 오후부터 주말까지 비가 이어지면서 주말을 기점으로 다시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남은 일월은 찬 공기가 상대적, 찬 공기와 상대적으로 따뜻한 공기의 영향을 번갈아 받으면서 기온 변동은 크겠지만 평년 기온을 점차 회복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월에는 차가운 공기의 남하가 약화되면서 기온이 점차 오르겠으나 일시적으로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할 때 기온은 큰 폭으로 떨어질 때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특히 뭐 최근에 뭐 서울에도 큰 눈이 와서 좀 고생드렸고요. 또 원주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눈 소식도 좀 예상이 가능할까요?
아, 네. 겨울이 시작되고 지금까지의 눈은 따뜻한 서해상으로 북쪽에 차가운 공기가 남하하면서 눈구름대가 형성되고 그것이 동진하면서 강원 영서와 강원 산간을 중심으로 눈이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 이월, 삼월에는 동해상으로 동풍이 유입될 때 강원 영동의 경우 지형적인 영향으로 많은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으니 어, 발표되는 최신 중장기 예보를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날씨와 관련해서 좀 더 이제 참고할 만한 부분, 어, 또 신경 쓰셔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시면서 오늘 또 정리, 어, 마무리 짓도록 하죠.
네. 오늘 오전까지는 반짝 추위가 있었고 낮에는 어제에 비해 기온이 칠에서 구 도가량 오르는 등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해 면역력이 저하되기 쉬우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일 오후부터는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기온이 낮은 산지를 중심으로 눈이 내리는, 어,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차량 운행 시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 감속 운행하여 추돌 사고 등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원지방기상청 기후서비스과의 김은숙 사무관이었습니다. 네, 일요일 이십일 수요일에 함께했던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지금까지 기술의 김덕림, 구성의 김유진이었고요. 저는 한태호였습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